네, 안녕하십니까. 불금, 예, 파이팅 하고 있습니다. 예. 오전에 아주 밥을 든든하게 먹었는데, 예, 배가 다 꺼진 건 아닌데, 예, 어느 정도 소화는 다 됐고, 오후 또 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요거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차에 라면이 몇 개 구비되어 있는데, 금요일이니까, 예, 짜파게티 먹도록 하겠습니다. 공화춘 컵라면이 있긴 한데, 예, 어, 이거 먹으면 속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짜파게티 맛있게 먹고, 예, 오후 일정 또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을 자른 다음에, 자, 야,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괜히 보여드린다고 그릇 들, 걸치고 있다가 떨어지면은, 예, 아주 대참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자, 부스러기까지 탈탈 털어서 넣고, 물이 살짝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예, 뚜껑 덮어갖고 열기로 잘 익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하다가 먹, 먹거나 야외에서 먹는 거는, 예, 좀 덜 익어도 맛있습니다. 예. 자, 텀블러 쌍화차 먹고, 예, 비워온 텀블러에다가 뜨거운 물 받았는데, 아, 물이 살짝 부족하긴 합니다. 예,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제가 최대한 일하다가 와가지고, 일하다가 중간에 또 와서 뒤집으면서, 예, 한번, 예, 야무지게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에다가 뭐 잠깐 올려놓고, 아침에, 아침에 먹고 소중히 아껴둔, 예, 김치찌개 있지 않습니까? 이걸 또 꺼내야 되는데, 자, 아침에 먹었던 또 김치찌개가, 예, 여기 떡하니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거 일단은 이따가 또, 또 다시 집어내야 되는 건가? 이렇게 해놓고, 예, 김치찌개, 예, 먹다가 살짝 남은 거 있는데 이따가 요거 기가 막힌 겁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면 잘 익혀가지고 왔습니다. 네. 중간에 와가지고 한 번씩 뒤집으면서 잘 익혔고, 아, 떨어졌네. 자, 스프 넣고 유성 스프까지 넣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말 스프 넣고 바닥에 살짝 떨어져가지고, 예. 요 기름이 어떻게 보면은, 예, 감칠맛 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요거 꼭 넣어야 됩니다. 예, 저도 가끔 빠뜨리는데 <laughs> 자, 맛있게 비비겠습니다. 아까, 예, 일하다가 잠깐 와서 차에 잠깐 와서 요거를 뒤집을 때, 예, 처음에는 이게 물이 많이 부족해서 거의 한 절반이나 절반도 못 미쳐서 익을까 생각했는데, 음, 아, 하니까 되는구나. 중간에 와서 그 밑에 있던 면이 살짝 익어갖고 걔네가 밑으로 살짝, 예, 더 가라앉고, 예, 위에 살짝, 예, 안 익은 라면이 위에 살짝 올라와 있었는데 걔네 위치를 바꿔주면서, 예, 해서 결국엔 잘 익혔습니다. 예. 라면 익히는 것 같다가 말을 길게 하는데, 예, 그거를 뒤집으면서, 아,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있고, 어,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하는데 하다 보면 내가, 어, 순간순간 장애물을 만났을 때, 아, 이걸 어떻게 극복해내야 될까 했을 때 정말 방법이 없을 것 같아도 내가 정말 원하고 간절하면 어떻게 해서든 뚫고 올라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간절한 마음으로, 자, 김치찌개. 요거 신김치를 들기름에 달달 볶아갖고 김치찌개 끓인 건데, 신김치의 맛을 더욱 아름답게 해주기 위해서 설탕을 살짝 가미한 그런 김치찌개 되겠습니다. 김치가 아주 맛있습니다, 진짜. 자, 아침에 영상 올리면서도 김치찌개 전문점 뺨 때리는, 예, 솜씨라고 제가 올렸는데, 예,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맛있는 김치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똥파리가 날아다닙니다, 지금. 오씨. 똥파리가 크기가 상당히 큰데 얼른 먹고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와. 뒤에 김치 숨어 있는데 아, 꿀맛입니다. 일전에 홈플러스에서 그 김치짜장면 사갖고서는 이렇게 뽀글이로도 먹었었는데, 그거는 진짜 인위적인 어떻게 보면, 예, 김치짜장이고, 이거는 리얼 김치짜장면. 와, 김치가 짜장에 묻혀도, 예, 맛이 독보적입니다. 짜장에 그 엠에스지에 묻히지 않습니다, 김치가. 자, 마무리. 아, 맛있다. 아, 역시 질립니다, 짜장라면. 맛있게 잘 먹었고. 자, 입 한번 닦고 정리하고, 네, 오후 또 졸음운전 하지 않도록 정신 바싹 차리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보면 성공하신 분들이나 뭐 생활의 달인 이런 것만 봐도, 어? 아, 이거를, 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어? 이걸 어떻게, 어? 해낼 수 있었을까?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좀 종종, 어? 놀랄 만한. 근데 그 사람들 보면은 그런 일들을, 그거를 아무도 못했을 때는, 아, 저걸 어떻게 하지? 어? 저거, 저거 못해. 저거 아무도 못해. 어?
누구나 다 안 된다고 할 때, 저도 뭐 화물일 할 때도 시작할 때도 하면서 뭐 알바 같은 거 할 때 주변에 자문 구하고 하면 아, 그걸로는 안 되지 하면서 어려울 거 이렇게 하는데, 어? 남들이 안 된다는 거에 어? 그거를 믿기보다 내가 판단해서 아, 내가 한번 해볼까? 어, 그래도 이렇게 해보면 조금의 가능성이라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생각 든다면 그걸 직접 해보고 부딪혀보고 어? 나만의 길을 만들고 내가 그거를 갈고 닦으면서 해냈을 때 그거는 온전히 나의 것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활의 달인이나 뭐 이런 성공하신 분들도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내가 지금 어렵고 안 된다고 해도 어? 나는 이거 아니면 안 되고 어? 내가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시작했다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그런 추진력도 있어야 되고, 하다 보면 어? 예. 남들이 안 된다고 했던 거를 해내고, 그러면 그거는 또 본인만의 것이 되니까 또 어떻게 보면 반대로 남들은 그걸 따라할 수 없는 게 되는 거고. 예. 보통 보면 예, 대중들이 열광하는 거나 아주 어? 뭐 누가 성공했다, 어? 뭐가 좋더라 하는 거에 그 하는 거를 잘 들여다보면 그게 그렇게 예, 가치 있는 게 가치 있다고는 어, 생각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들이 안 된다고 하고 외면하는 거에 어, 진짜 어, 좋은 가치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걸 찾아서 어, 내 걸로 만들어서 어, 내가 밀고 나간다면은 나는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어쨌든 예, 짜장면 맛있게 먹었고 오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요일인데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관심 가져주시고 예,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